혹시 여러분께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구원받은 성도들을 대상으로 사도 바울이 선언한 다음 말씀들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로마서 6장 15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6장 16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의 핵심은 단순하고도 분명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사람들은 죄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허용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죄에 대해 죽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처음 회개하고 믿을 때 이미 죄에 대해 죽기로 결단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뚜렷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자신의 방종의 기회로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단 한 번도 예외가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분명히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바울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이신칭의, 그러니까 인간의 죄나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선언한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하지만 방금 읽어드린 이 또 다른 종류의 바울의 선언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말씀드렸듯이 그 선언들에서 바울은 죄를 조금도 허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자신의 복음과 진리 체계를 스스로 정말 무너뜨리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최초 죄인된 상태에서 구원으로 진입할 때가 아니라 구원받은 그 이후의 삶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전과는 분명히 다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따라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안에 모시고 있는 성령님을 통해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해방된, 즉 자유케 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또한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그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은 영을 따라 행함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